Shake, shake, rock and roll, shake, shake, rock and roll, shake, shake, rock and roll, shake, shake, rock and roll. Everybody on the dance floor, dance to the rock and roll.
안녕하세요, 대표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충남 보령 한내시장에서 과일가게를 하고 있는 삼남매 엄마 김윤경입니다.
보령에 살아보니까 이런 게 좋더라. 보령 자랑 좀 해주세요.
보령은 일단은 가까운 곳에 10분 거리에 바닷가가 있고요. 높은 산이 둘러싸 있는 동네예요. 그리고 넓은 계곡도 있고 깨끗한 저수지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농산물 같은 게 참 맛이 좋아요. 이 만세보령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laughs> 여기는 축복받는 동네라고 그래요. <laughs> 저희는 저희 엄마 때부터 40년째 과일 가게를 2대째 하고 있어요. 원래 엄마가 40년 전부터 하고 계셨는데 저희 어머니가 3년 전에 사고가 나셔가지고 조금 많이 다치셔서 몸이 힘드셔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전적으로 맡아서 운영하게 되었어요.
이 과일 선물은 어떤 과일들로 구성되어 있나요?
저희는 일반 과일도 많이 판매를 하지만 기업 행사나 결혼식이나 경조사 인사할 때도 많이 가져가시고요. 간식으로도 많이 가져가세요. 정성을 다해서 준비해드리거든요. 항상 그 마음을 알아주시고 고맙다고 인사해 주시고 주변에 지인들이나 친척분들까지 모시고 오시는 게 그래도 많이 보람차요. 과일은 여러 가지 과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손님 취향에 맞춰서도 해드리고요. 특히 못 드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취향을 한번 물어봐 드려요. 그리고 여름에는 남포에 있는 유명한 사연포도가 있어서 사연포도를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봄에는 보령에서 나오는 딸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딸기는 꼭 넣어드리도록 하고 있어요.
단골 손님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한 번 오신 분들은 또 주문 주시고 여기 보령에 안 사셔도 다른 동네 사시는데 두 번, 세 번 바구니 주문만 주시는 분도 계세요.
매장 운영하시면서 어려웠을 때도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시국이 어려웠을 때 단돈 하루에 매출이 10,000원이었던 적이 있어요. 정말 하루 종일 앉아있으면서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이 10,000원밖에 안 팔릴까 하는 생각도 든 적이 있고, 저희는 영업 제한이 없는데 저희 이제 거래처들이 영업 제한이 생기면서 매출이 정말 급하락한 적이 있었어요. 그럴 때는 정말 과일이 많이 상해서 나가기도 하고 너무 속상했어요.
그 지역사회에서 하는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조그마한 일이지만 독거노인 어르신들 생일잔치에 과일을 책임지고 있어요. 그래서 과일 조금씩 이렇게 가는데 독거노인분들이 나중에 사진을 찍어서 보시면 너무너무 행복해 하시는 모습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럼 이 소상공인으로서 바라보는 보령은 어떤 곳인가요?
조금 젊은 사람들의 유입이 좀 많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행사도 많이 하고 앞으로는 그렇게 보령시에서도 많이 지원을 해서 사람들을 좀 보령시에 젊은 사람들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럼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나에게 보령이란?
뭐 제가 지금까지 태어나고 지금껏 어린 시절을 너무 즐겁게 보냈고, 그리고 지금 저희 세 아이들 다 고향이 보령이고 저희 신랑도 보령이라 보령은 저희 가족의 터전이죠. 밑거름이고요. 보령 소상공인 화이팅!
화이팅!